나이스.
어, 근데 왜, 왜 줄었지?
난 아무것도 없어.
나 줄었다, 오빠.
오야, 정면에 누구 있는데?
앞에 사람이 있는데?
앞에 사람 있는데?
뭐야? 뭐야? 쟤 뭐야?
야, 뭐야?
미친, 뭐, 뭐야?
Here, 여기래.
뭐야, 저거?
저 도플갱어!
여기래.
앞에 사람이 있다.
야, 뭐라 써져 있어?
Here이래, here.
뭐라 써져 있어?
Here, here.
Here.
여기.
오씨.
엿 먹으라, 오빠?
야, 미친.
가이, 뭐야?
아,
언니 나잖아 막. 아.
아, 뭐야. 찬이야?
찬이야?
아, 찬이야? 아, 뭐야! 나 깜짝 놀랐잖아!
아, 찬이야?
찬아! 아, 나 도플갱어인 줄 알고 지금 깜짝 놀랐잖아! 아니, 뭐야. 언제 거기까지 갔었어?
찬이었네. 아니, 찬이 왜 이렇게 빨리 나갔어?
아, 개웃기네.
어. 아,
어, 상처받았겠는데?
진짜.
아, 개웃기네, 진짜, 찬이.
아이고.
아니, 진짜 외계인인 줄 알았어.
아니, 왜냐면 도플갱어 때문에 다 의심하게 돼.
그런가. 야, 아이련이가 찬이 너한테 엿먹으래! <laughs>
아이고, 찬아 미안하다, 미안하다.
아.
어, 와,